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양에서 살다 온 서미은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사실 시골에 원래 어렸을 때부터 자랐었어요. 그래서 이제 도시에 살면서 저희 아이를 키우면서 어, 도시에서 보다 이제 아이를 시골에서 키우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를 이제 교육 차원이나 이런 환경 차원에서 생각하다 보니까 시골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시골에서 아이들을 이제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다 보니까 어, 어디서 살아야 될지 그런 고민이 있더라고요. 근데 체류형 사업을 알게 되어서 여기서 정착하면서 어, 교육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어서 어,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예, 사업에 이 참여하게 되면서 처음에는 어, 그냥 시골에서 살아봐야지라는 가벼운 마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농업기술, 여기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해, 어, 사람들과의 관계, 농촌 기술 이런 것들을 어, 배우면서 어, 그냥 여기서 휴양을 보낸다는 생각보다는 어, 여기서 저희가 직접 어, 농사나 이런 것을 좀 더 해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네, 제가 어, 여기 내려와서 무엇을 할지 교육을 받으면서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꽃차를 어, 공부하게 되었는데 이 꽃차를 배우면서 이 시골에 살아서 살면서 어, 어떻게 연계될지 전 잘 몰랐었는데 농촌 교육에서 이제 특히 품목 교육에서 유통이라는 것을 배우면서 꽃차를 만들어서 어떻게 유통하고 어떻게 사업을 해야 될지를 좀 알게 되었습니다. 함양이라는 곳이 제가 여기서 살면서 그냥 단순히 시골이라고 생각했는데 어, 함양이 기회의 도시더라고요. 제가 하고 싶은 것, 제가 무엇을 하고 싶은 것 이런 걸 할 때 정말 어, 많이 지원도 되고 제가 여기서 교육받으면서 무언가 덜 할 수 있겠나, 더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제가 체류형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특히 유통 과목에서 어, 제 꽃차를 로고를 만들고 제품을 또 만들고 거기에 박람회까지 나가게 되었는데 이 과정이 사실은 저 혼자만은 할 수 없었던 건데 여기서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여기에 한 발 더 앞서서 저도 저만의 가게를 만들고 여기서 사업을 조금 더 확장해 나가고 싶습니다. 체류형 사업에 대해서 고민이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적극 추천하고 싶습니다. 농사에 대해서 알지 못하거나 이 함양에 와서 무엇을 하고 살아야 될지 모른다면 어, 여기서 교육을 받으면서 더 넓게 생각하고 적응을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함양으로 오세요. <laughs>